안녕하세요. 오늘 7일째인데 제가 이제 토너 바르고 이제 이거 바르면서 제가 왜 애터미를 하게 됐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애터미는 상한선이 있어서 제가 하게 됐어요. 한 사람한테 왕창 가지 않게끔 이 상한선을 둬갖고 그 아래 라인한테 기회를 많이 주는 거, 저는 그게 이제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하게 됐고, 제가 보통 여러분들 맛집 많이 다니시잖아요. 근데 저는 맛집을 절대로 가지 않아요. 왜 안 가냐? 맛집만 자꾸 가면 맛집 아닌 집들은 기회가 없잖아요. 돈 벌 기회가. 그래서 파킹장에 주차 많이 되어 있는 집을 안 가고 이렇게 파리 날리는 집 가갖고 팔아드려요, 저는. 그래서 뭐 옷가게든 신발가게든 뭐 어떤 상점이든, 특히 음식점 같은 경우는 맛 없어도 맛 없는 집, 그냥 손님 없는 집 가서 저는 팔아드리는데, 여기 애터미가 한 사람한테 돈 다 몰리지 않게끔 이렇게 골고루 배분되는 것 같아서 이거를 택했고요. 두 번째 이유는 다른 네트워킹 하는 것보다 다른 회사들보다, 이렇게 다단계 회사들보다 보상 플랜이 조금 작아요. 작더라고요. 다른 데보다. 그래서 마음에 들었어요. 왜냐면 제가 돈을 벌면 그만큼 기부를 할 자신이 없어요. 근데 이 회사가 기부를 많이 하는 회사여서 저 대신 이렇게 좋은 일에 써주시는 것 같아서, 그래서 제가 이 회사를 택했어요. 택하고 포기하지 않으면, 그냥 뭐 조급하지 않게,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꾸준히 그냥 잡고 있으면 그냥 언젠가는 되겠지, 이런 생각으로 그냥 처음에는 제가 이 제품 쓰는 소비자로 있으면서 또 사업하시는 분들 찾아내는 뭐 그런 각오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빠이.